김미숙님께서 한미약품 31만 원에 30%. 안녕하세요. 한미약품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것도 뭐 시장과 함께 계속 밀리고 있는데요. 멘토님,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주식시장의 격언 중에요.
네.
지수엔 장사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
지수가 밀릴 때는 장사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전문가라면 이런 시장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을 추천해야 전문가 아니야. 뭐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헛소리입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이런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을 추천하는 사람들은 전업 투자자, 데이 트레이더인데요. 데이 트레이더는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리딩이 안 돼요. 내가 이걸 사서 어떻게 팔아라, 어떻게 손절해라는 그런 전략을 제시해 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여러분들 손이 그렇게 빨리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데이 트레이더들은 자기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인 거고요. 리딩이라던가 지금 이런 TV에 나와서 매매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데이 트레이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종목을 샀을 때 물려있는 경우도 허다한 거예요. 그럼 한미약품을 보자는 거예요. 지금 23만 4천 원인데 까만 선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까만 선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2015년, 16년, 17년, 18년, 19년, 20년, 21년 사이에 그 어떤 해에 여러분들이 한미약품을 샀다고 할 지연정 지금 다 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한미약품을 산 사람들은 다 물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는 세력도 돈 많은 사람도 어떤 사람도 다 물려있는 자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개미도 세력도 물려있다는 거죠. 여기서 털리면 지는 거예요. 왜? 이 기업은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떨어진다고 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이죠. 근데 30% 비중이 들어가 있고 매수가가 30만 원대, 31만 원대 있으니까 괴로운 것뿐인 거죠. 오히려 17만 원까지 내려간다고 했을 때 개미들은 무서워서 털려 나가겠지만 세력들은 오히려 더 사면 되죠. 왜? 이미 많이 들고 있는 비중이기 때문에 밑에서 더 산다고 해서 나쁠 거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떨어지는 건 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뭐 30% 비중이지만 50%까지 늘려도 된다 생각이 드는데 늘리실 거면 공격적으로 17만 원에 가깝게 늘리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지금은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시고 빠지면은 17만 원에 가깝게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새로워 님께서 CJ CGV 23,810원에 10% 탈출을 해야 될까요? 이미 일부는 손절한 상태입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그쵸. CGV도 지금 뭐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거의 없죠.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네, 코로나가 이제 오미크론이 되자말자, 오미크론 변이가 발생이 되자마자 확진자가 지금 13,000, 14,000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변수가 좀 생겼죠.
오. 네. 네.
중환자, 그러니까 우리가 중증으로 빠지는 환자의 비율은 점점 전 세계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예. 네.
사망자 비율도 전 세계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사망자가 줄어들고 중환자가 줄어든다면은 이렇게 많은 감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감기처럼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생활하는데 그렇게까지 제한을 둘 필요가 있을까요? 최근에 자영업자분들 보면 막 삭발투혼하고 하시거든요. 거리두기 했는데 뭐 확진자가 늘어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안 하면 안 되냐, 방역 패스 뭐 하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는 거죠. 그건 전 세계적으로 좀 비슷해요.
그렇다는 말은 이제 오미크론에서 또 다른 변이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숙주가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죽이는 것보다는 살리는 게 나은 거죠.
그죠.
그렇게 변이가 점점 돼간다. 그러면 전염력은 높아지는데 역시 치사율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본다면, 제가 뭐 바이러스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렇게 본다면 역시 경제 재개는요 가능하다고 봅니다. 올해 말, 뭐 내년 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될 거라고 봐요. 그러면은 CJ CGV 같은 경우도 지금 영화 개봉되고 있는 거 보시면은 미뤄왔던 것들이 결국 안 되겠다 싶어서 개봉하고 있어요. 마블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맞아요.
스파이더맨 아직도 못 봤습니다만은 <laughs> 결국은 그런 내용들이 결국은 하나하나 쌓이면서 CJ CGV도 체제 개선을 해 나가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살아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적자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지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 K 컨텐츠도 굉장히 잘 돼가고 있기 때문에 뭐 CJ CGV와 CJ ENM 그리고 뭐 스튜디오 드래곤 이렇게 세 종목들의 어떤 합작이라든지 뭔가 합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변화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떨어지는 것 자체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저는 이거는 사실 적자가 나기 때문에 사실 15,000원까지 마음을 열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저점 깰 때 손절 약간 하신 건 잘하셨고요. 지금은 그대로 들고 가셨다가 15,000원에 가깝게까지는 그냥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거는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기업이에요. 단기적으로 눈앞만 보면 수익을 내기가 힘든 기업이라는 거 한번 기억하시고 15,000원까지 빠지더라도 나쁜 기업 아니니까 보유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비전 픽처스님께서 삼성 SDS 18만 9천 원에 13% 어떻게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삼성 SDS.
삼성 SDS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뭐 지금 쭉쭉 내려가고 있죠.
그쵸.
우리가 역배열이라고 해요.
예.
근데 회사 가치로만 본다면 어떠냐면요. 좋아요.
그쵸.
회사에 악재가 없어요.
네.
그리고 나쁠 것도 없단 말이죠. 근데 눈에 보이기에 안 좋아 보입니다. 뭐 오늘 제가 뭐 회원들께도 말씀드렸지만 두리안이라고 하는 음식이 냄새만 맡으면 어때요? 과일이 좀 역하고 홍어라고 하는 음식도 역해요.
좀 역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저는 홍어 좋아하고 두리안도 먹어요. 근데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김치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맛있다고.
역해서 못 먹어요, 처음에.
그래요?
예, 되게 역하고 이상하대요. 비리고 어우 구역질 난대요. 젓갈 냄새가 나니까. 근데 먹어보면요.
좋죠.
좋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 겉으로 봤을 때 되게 안 좋아 보이기 때문에 개미들이 이거 쉽사리 접근하기가 힘듭니다. 삼성 SDS도 마찬가지인 게 상장된 이후로 지금 2014년 상장 이후로 지금까지 봤을 때요. 13만 8천 원에 와 있어요. 이 종목 지금 수익 중인 사람은 2016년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 말고는 없습니다. 모두가 손실 중이라는 거죠. 이 기업을 산 사람은 2016년 이 저점, 이 짧은 기간에 산 사람 아니고서는 다 손실 중이에요. 그러면요. 너도 나도 기관도 외국인도 다 손실인데 이거 못 버티면 끝나는 겁니다. 못 버틸 거면 빨리 나가세요. 뭐 한다고 버티고 계십니까? 버틸 거면요. 어떡할까요가 아니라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나도 손실이고 너도 손실이잖아. 외국인 너도 손실이지. 빨리 끌어올려. 이런 마음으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종목은 지금 빠져내려갔을 때 지금 요 자리에서 그걸 못 버티고 파는 개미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는 그때가 기회라 생각을 하고요. 지금 당장은 저점을 깼기 때문에 12만 원 선 정도까지는 마음을 열고 기다리는 것이 맞다. 결국 지수가 자리를 잡으면 얘도 자리 잡고 올라갈 거니 그냥 기다리셨다가 비중을 아래쪽에서 저는 40%까지 비중을 늘리는 게 좋다. 12만 원 정도가 온다면 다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